알고 있을까 너를 향해 가는 이 마음 알고 있을까.
아, 로코가 목소리가 진짜 좋구나.
네, 목소리 되게 좋죠. 로코가 거의 목소리로 살리고 있어요.
너도 나를 생각하는 걸 알까 하면서도 내 마음은 이렇게 또 외로워만 지는 걸.
좋다. 아, 좋아. 아,
난 아직도 사랑이란 걸 모르나 봐 하면서도 또 웃는 건 겨울이 지나 봄이 올 거라는 걸.
목소리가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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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떻게 이런 소년의 목소리가 나와. <laughs>
저는 솔직히 노래를 잘 못해서 이렇게 제의를 받았을 때 노래는 제가 자신이 없어가지고 근데 못해도 된다고 <laughs> 그러셔가지고 좋은 일에 이제 참여한다는 마음으로 네, 그래서 네.
아, 너무 잘해. 네. 아, 완전 멋있었어요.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목소리가 울려 퍼질 거예요, 우리나라에. <laughs> 선생님도 좋으셨죠?
이거 뭐 듣고 이제 많이 운다. <laughs> 슬픈 아련한 첫사랑에 대한 얘기 같은 <laughs> 멜로디?
아무튼 너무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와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일단 우리 코난이 참, 참 연애를 많이 했구나.
아,
<laughs> 고메탈을 쓴 늑대였구나 이런 느낌? <laughs> 이게 레이어드 같은 느낌으로 뭔가 한 겹의 음악 위에 또 음악이 겹쳐지고 음악 위에 음악이 겹쳐지는데 잠시 잠깐 쉴 틈을 안 주고 이게 계속 감동이 쌓이니까 나중에 포텐 터지는데 이거 찡한데 이거 그래 이거 와 로코의 모든 세상을 아는 목소리와 호준 씨의 이 <laughs> 깨끗하면서 청년 막 방금 새내기 뭐 이런 <laughs> 느낌들이 이렇게 휘몰아치면서 오는 감동은 사랑다운 첫사랑을 막 시작했는데 그런 느낌?
얼마나 순진한데. 네. 아, 뭔가 깨끗하면서 막 누군가를 향해서 마음이 막 달려가는 느낌을 사실 표현한 거거든요. 그리고 선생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레이어드랑 너무 잘 어울렸던 게 어쿠스틱 장르의 힙합 리듬처럼 이렇게 섞어서 아마 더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겨울 느낌도 물씬 나게 좀 만들려고 노력을 해서 선생님 옷과도 되게 잘 매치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그 생김 셰프님이 밀포이어 그 우리 갸또 먹었을 때, 디저트 천장이 밀포이 천장이 겹친 느낌이라고 하거든요.
네, 아, 맛있었는데.
근데 그 느낌의 천장이 이렇게 차곡차곡 겹쳐져서 뭔가 <laughs> 오는 그 1000번의 감동?
맞아.
<laughs>
아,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와, 멋있다.
괜찮으세요? 노래?
와, 로컬의 작곡 코난 <laughs> 정말 멋있다.
다행이다.
와,
마음에 드신다니까 진짜 다행이네요, 진짜. 아, 정말 고민 진짜 많이 해서 썼는데, 노래를.
이걸 다 사용하는 거야. 와,
노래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정말로.
정말로, 정말로.
감사합니다. 아, 코가 간지러워. <laughs>